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흔에시작하는영어 방여사예요.
한마담. 안녕.
안녕.
오늘도 발음하기 조금 까다로운 거 하나를 알려주려고 그래.
아, 좋아.
응.
이런 거 좋아.
바로 그 발음 뭐냐면 따란 따란.
어. 이거 나 알아.
어, 해봐. 오, 맞아. 쉬 발음. 요게 이건 지금 발음 기호니까 이게 실제로 그 단어에 써있진 않잖아.
어. 에스에이치.
어, 그러니까 에스에이치가 그렇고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 그래서 그 경우들이 어떤 경우들이 있는지를 알려줄게. 지금 이렇게 된 스펠링들 중에 네가 말한 에스에이치가 있고 그 외에도 되게 여러 가지가 있지.
어. 야, 이렇게 많아?
음. 이 경우들에서는 보통 쉬라고 읽는다는 거야. 자, 그러면 요거는 쉬.
쉬.
그 다음에 씨에이치도 쉬 발음 날 때가 있지.
어.
그거는 이, 이런 경우. 오케이, machine이지.
Machine. Machine.
오케이. 그래서 이게 치라고 될 수도 있지만 이 경우에서는 쉬 발음 났지.
어. 추위할 때는 씨에이치잖아.
어, chewy 아니면 church.
추위도.
그치? 그런 거는 또 치잖아. 그렇지만 어떤 때는 또 쉬, machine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항상 씨에이치는 치야 라고 할 수 없다는 거야.
아. 아, 그러네. 그러네, 진짜.
음, 음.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뭘까?
앵자이우스.
<laughs> 어, 이거 자이 아파트 할 때 이 자이잖아.
<laughs>
어, 그런데 <laughs> 요거 읽을 때도 쉬 발음 날 수가 있어.
아.
요거는 읽으면, 읽어보면 anxious, anxious.
앵자이, 앵자이우스가 아니고?
어, 만약에 이게 티와이가 돼서 명사화가 되면 anxiety가 돼.
어, 어.
anxiety. 그런데 이거는 지금 형용사야. 그래서 anxious라고 해야 돼.
아, 야, 가, 같은 맥락의 그 단어인데 발음이 완전히 다르네, 그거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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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 다음 거는 너 알고 있지?
어, 럭셔리, 럭셔리.
luxury. 어, luxury지, luxury.
아, 이거는 한 번도 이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안 해.
음. 그치?
자, 자우 이렇게 생각 안 해봤어.
음, 또 에스에스가 붙었을 경우에 issue. 어, 그치.
이슈,
이게 원래는 issue 해야 되잖아.
이수, 이거 이수, 저거 이수.
<laughs> 그런데 이 에스에스가 sh 그래서 issue.
아, 이슈,
음, 요건 알 거야. tion 됐을 때 tion 이렇게 되는 거.
션, 어, 아, station, station,
음, 그래서 요거는 station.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씨아이, music, 어, musician.
뮤지션? 뮤지션?
어.
아, 그러고 보니까 낯익은 단어들인데 이렇게 쉬로 발음 나는 게 많았네.
음, 음,
나는 생긴 게 이거 에스에이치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미처 생각을 못했지만 아는 단어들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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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치. 음. 이거 같은 경우는 워낙에 쉬 발음으로 유명한 애들이야.
어, 어, 어,
음. 그런데 지금 알려줄 거는 이제 어 이거는 절대 쉬가 돼서는 안 되는 조합인데 왜 쉬지? 이렇게 되는 것들이 있거든. 자, 그걸 알려줄게.
어, 아,
이번에는 아주 이상한 조합이야.
어. 야, 근데 뭘 아니까 이상한 조합이라는 게 보이는 거지.
<laughs> 이거는 너 알고 있으니까 한번 읽어봐.
오션월드.
<laughs> 그치? Sh, ocean.
Ocean.
오케이. 그래서 C E가 shin, shin 이렇게 됐지.
어.
요거 뭘까?
센.
많은 사람들이 scene이라고 읽는 거 나 들었어.
<laughs> S는 S 같고.
<laughs> 자, 힌트.
센 아니야? 엔션, 때 없지,
지누션. <laughs> 그 지누션 할 때 션이야. 션. 그런데 그냥 보면 scene 같잖아.
아, 어,
이렇게 자기 스펠링을 션 이름인 사람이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고 S H A W N, S H A U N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어.
션.
음, 음. 그러니까 S H A W N 아니면 A U N, 그다음에 그냥 A, H 없이 S E A N, 이게 다 발음이 션이야. 그래서 자기 엄마가 그냥 자기 이름을 션이라고 붙일 때 무슨 스펠링을 선택하느냐에 따른 거야.
아,
음, 음, 음. 그 어차피 발음 똑같으니까.
아, 션이야?
션. 오케이.
어, 어.
자, 그 다음 거는 아까 스펠링 잘못 썼으니까 아까 거는 잊으세요.
아무도 모를걸?
<laughs> 자, 그 다음 거는 어떻게 읽을 거야?
Conscious, conscious,
Conscious. S C I가 cious. 어, conscious.
conscious, dimension, dimension, 맞아?
음. 자, 그 다음에 dimension. 어, dimension. 맞아.
어, dimension.
어, 이게 원래 션이니까 T I O N 해야 될 것 같잖아.
어, 어, station 할 때.
dimension. 그렇지. 그렇지만 이번에 그냥 S I O N인데 이게 이것도 똑같이 션이 되는. 이 발음을 할 때는 포인트가 입을 오므리고 좀 길게 해야 돼.
어,
쉬가 아니라 쉬, 쉬.
쉬, 쉬.
음, 그렇게 해야 돼. 여러 가지 예문이야.
어. 아, 시트 갈아주세요가 아니구나.
음.
쉬트 좀 갈아주세요구나.
맞아. Sheet, sheet. 음, 그게 잘 안 된다는 거야.
쉬트구나.
왜냐면 우리나라 사람들 말하다 보면 change the seat 이런 식으로 해.
그러네, 진짜.
음, 그래서 이것도 sheet.
Sheet, sheet,
오케이. 자, 그 다음 거는
shape, shape,
어, shape. 어, 더 우, shape.
shape, shape,
어. 자, 요거는
채, cheap.
chef.
지금 S라고 배우고도 이런다? Cheap 같아. 취 같아, 취.
어, 근데 이게 있어.
왠지.
이 단어가 또 있어. 이거는 chief야. Chief.
Chief.
어, 이거는 뭔가 두목, 대장, 추장 뭐 그런 거야. 이건 chief야.
음, 음, 음.
똑같이 씨에이치인데. 근데 요거는 chef.
Chef, chef, chef.
음. 오케이. 자, 그 다음 거는
Worship, worship, worship.
worship. 빨리 worship. 오케이. 자, 그 다음 거는 tissue.
Tissue, tissue.
음. 자, 그리고 어, cash.
내 좋아하는 거. Cash, cash.
마지막 건 조금 어려운 거 가져왔어. 그러니까 맞아.
She, she, 태쉬, Mustache.
C H E 여기야. 비슷해.
아, 그래?
어, mustache.
Mustache, mustache.
Mustache. 음, 뜻은?
머스타드.
아, <laughs> 그건 mustard.
Mustache?
Mustache. 요거는 콧수염. 음, 콧수염이야.
아, Mustache.
Mustache.
너가 읽어줘, 그럼 발음을 제대로.
오케이, 오케이. Sheet, shape, chef, worship, tissue, cash, mustache.
오늘 함께 배운 쉬 발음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앞으로도 저희랑 함께 하실 분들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